AutoHan Korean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냉전 시대를 대표하는 전투기 중 하나였으며 현재까지도 일부 국가에서 운용 중인 미코얀 이이십삼 Flogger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이십삼은 구소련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개발한 삼 세대 전투기로 당시 미국의 에프포 팬텀 이에 대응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가변익 구조입니다. 날개의 각도를 조절해 비행 상황에 따라 최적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이륙과 착륙 시에는 넓은 각도로 고양력을 제공하고 고속 비행 시에는 날개를 접어 항력을 줄이는 방식입니다. 엔진은 강력한 투먼스키 알이십구 터보제트 엔진으로 최대 마하 이 점 삼 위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은 공대공 미사일 알이십삼, 알육십, 알칠십삼을 비롯하여 폭탄과 로켓탄을 탑재할 수 있어 다목적 전투기로 분류됩니다. 레이더 시스템은 당시로서는 매우 진보된 에프십삼을 장착하여 중거리 교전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이이십삼은 오천 대 이상 생산되어 구소련뿐만 아니라 동유럽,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등 다양한 국가에 수출되었습니다. 특히 북한 공군도 이 기체를 도입하여 현재까지 일부를 운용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북한의 경우 주로 요격 임무에 활용되며 최신 기체에 비해 성능은 부족하지만 여전히 전략적 의미를 가진 전력입니다. 하지만 이이십삼은 조종이 까다롭고 정비가 어렵다는 단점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특히 초기형은 엔진 신뢰성이 낮고 가변익 기구의 구조적 문제가 자주 보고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기술 수준을 고려했을 때 매우 혁신적인 플랫폼이었으며 후속 기종인 이이십칠이나 이이십구의 개발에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현재 많은 국가에서 퇴역하거나 보관 중이지만 일부 국가에서는 현대화 개량을 통해 여전히 운용 중입니다. 특히 공대지 공격 능력을 강화하거나 레이더와 전자 장비를 현대화하여 제한적이지만 실전 배치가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이십삼의 기체 구조가 개량에 적합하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이이십삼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냉전시대 소련 공군의 기술력과 전략을 대표하는 상징이었습니다. 또한 중소형 국가에게는 값비싼 최신 전투기 대신 실용적이고 다목적 임무가 가능한 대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금은 시대에 뒤처진 전투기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역사적 의의와 기술적 도전은 항공기술 발전사의 중요한 한 획을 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AutoHan Korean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전투기와 군용 장비에 대해 깊이 있는 정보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